플롯 스타일 테이블은 출력 시 사용되는 객체 특성의 집합이며 색상 기준의 CTB와 도면층과 객체 기준의 STB로 구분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2023 버전에는 모두솔루션 A4라는 CTB가 목록에 있지만 2024 버전에는 기본 CTB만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3 버전의 CTB를 2024 버전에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다른 PC나 CAD CTB, STB를 새로운 GstarCAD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화면 좌측 상단의 G 아이콘을 클릭하고 인쇄 탭에 플롯 스타일 관리자를 실행합니다. 또는 파일 탐색기를 통해 해당 경로로 직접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경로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필요한 CTB 또는 STB 파일을 복사하여 2024 폴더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제 2024 버전에서 플롯 스타일을 확인해보면 모두솔루션 A4.ctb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플롯 스타일 테이블 목록에 CTB만 표시될 때 STB를 보려면 Convert Styles 명령을 이용하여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플롯 스타일 테이블 목록에 STB 파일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TB와 동일한 방법으로 필요한 STB 파일을 복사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